사랑하고 존경하는 39만 세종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님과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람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의원 유인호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금강보행교가 세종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시가 적극 나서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3월 국내 최초의 원형 복층 구조인 금강보행교가 개통되었습니다. 금강보행교는 개통 전부터 세종의 대표 관광명소로 급부상했고 한국관광공사의 강소형 잠재 관광지 발굴 육성 공모사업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다른 지역에는 없는 세종만의 특색 있는 관광자원으로 중앙공원, 호수공원, 대통령 기록관, 국립수목원 등과 함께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문화 관광산업을 이끌 소중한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는 금강보행교를 전국적인 문화관광명소로 육성하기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할 것이며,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몇 가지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이용객의 편의와 안전을 위해 금강보행교 시설의 보안 개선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개통한 지 8개월이 지났을 뿐이지만 벌써 엘리베이터 강화유리 파손 등 하자가 발생을 했고, 장애인과 노약자를 위한 편의시설 부족 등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LH로부터 인수가 완료된 이상 향후 시비를 들여 시설을 보완 개선해 나가야겠지만, 세종시는 시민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도록 인수 조건과 하자 보증 기간을 활용해 LH의 보완 개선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해결을 최대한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향후 인수 예정인 45개 공공시설물만큼은 반드시 준공 전에 철저히 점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둘째, 시설물 운영상 나타나는 문제점을 꼼꼼히 살피고 개선해야 합니다. 특히 현재 보행교 상층부에 설치된 생명의 전화는 개선이 시급합니다. 생명의 전화는 극단적 선택 직전에 놓인 사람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한 것이지만, 현재 통화가 관리실로 연결되어 전문적인 구조와 대응이 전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최소한 119와 전문 상담센터가 공동 대응해 적절한 상담과 구조를 병행하는 방안이 하루빨리 마련되어야 합니다. 셋째, 금강보행교를 사계절 즐길거리 가득한 명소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이 확인한 결과 현재 세종시는 시정 4기 전략과제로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를 내걸고 금강 수변을 세종의 대표 문화관광 콘텐츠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는 아직 기본 계획 수립을 위한 연구 용역 단계일 뿐이며 구체적인 계획과 성과가 나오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시설물 하나가 엄청난 경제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만큼 금강보행교를 매년 수십억의 혈세가 드는 애물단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부분을 최대한 활용해 사계절 즐길 수 있는 특색 있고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확인한 결과 아직 우리 시 문화관광 관련 그 어떤 부서도 올겨울 보행교 활용 계획을 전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금강보행교의 연속적인 활성화 차원에서 이대로 올겨울을 지나쳐서는 안 될 것이며 국내외 겨울 축제와 행사를 조사 연구해 겨울철 보행교 활용 방안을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발굴해야 할 것입니다. 문화관광산업은 자족기능 확충을 위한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만큼 세종시는 우리만의 특색 있는 자원을 활용한 문화관광산업 활성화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금강의 남과 북, 사람과 자연, 세종대왕 문화사랑의 뜻을 이어갈 금강보행교가 전국 최고의 명소이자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문화관광 자원으로 거듭나고 이를 계기로 우리 시가 자족 기능을 갖춘 문화관광 수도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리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